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여름 수양의 관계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17장 1절을 보십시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떠난 여행길이라면 편안하고 안전한 여행길이 되어야 하지만 어느 순간 마실 물이 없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도착했을 때 가뭄으로 온 샘물이 말라 물이 고갈된 상태였습니다. 2절에서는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평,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들은 죽을 것 같은 두려움에 원망을 쏟아내고 사람을 탓하며 싸우고 있었습니다. 상황이 나빠지면 사람 탓, 또 저 사람 때문에 잘못됐어 라고 하고 심한 갈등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더 근원적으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하는데 그 원인이 있습니다. 사실 그들은 이미 열 재앙과 홍해 앞에서 하나님의 큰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거기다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모습도 매일매일 만나는 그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많은 백성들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자 모세는 어찌할 줄을 몰랐습니다. 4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하나님은 이런 모세를 어떻게 도와주십니까? 자, 오늘 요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하나님은 불신과 원망에 빠진 백성 앞에 지나서 장로들을 데리고 지팡이를 잡고 호렙산 반석 위에 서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신 것은 장로들이 증인이 되어 문제를 친히 해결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도록 하기 위함이셨습니다. 그리고 나일강을 치던 그 권능의 지팡이로 그 반석을 치라고 명하십니다. 그러면 거기서 물이 나와 백성이 마시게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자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또 목마른 이스라엘이 충분히 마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광야와 같아서 여러 문제 앞에서 빠집니다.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시험하고 또 사람들과 다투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때 반석 앞에 서시는 하나님 앞에 조용히 나아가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 택한 백성을 주리거나 목말라 죽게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다 아시고 그때마다 모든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17장 8절을 보십시오. 그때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이제 물 문제가 해결하고 나니 또 다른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과 싸우는 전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말렉은 에서의 손자 아말렉의 자손들로서 유목을 하는 자들이었고 이스라엘이 광야에 있어 피곤하고 지쳤을 때 이들을 공격하고 재산을 빼앗는 그런 짓을 했습니다. 17장 9절을 보십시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사람들을 택해서 나가 아말렉과 싸우라 하고 자신은 지팡이를 잡고 산 꼭대기에 서겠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말에 순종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는 상황이 반복됐습니다. 모세가 손을 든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해 기도한다는 의미로 이 싸움의 승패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적으로 싸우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적 싸움에서의 승패는 인간적인 노력이 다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얼마나 더 의지하고 또 순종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서 기도하는데 더 힘써야 합니다. 그런데 모세도 사람이라 하루 종일 계속해서 손을 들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론과 훌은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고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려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해가 지나도록 모세의 손에 내려오지 않게 되었고 여호수아는 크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바쁘거나 피곤하면 기도를 멀리합니다. 할 일도 많고 내 일의 우선순위가 기도가 아닌 인간적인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쁘면 바쁠수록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하는 습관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 싸우는 자이기에 항상 승리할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17장 14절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전쟁의 승리를 기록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사 이루신 승리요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신 승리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또 여호수아를 통해서 대대손손 이를 외워 들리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서 그들의 승리가 반복되고 또 영원히 잊혀지지 않기를 원하셨습니다. 모세는 이 말씀에 순종해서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고 하였습니다. 여호와 니시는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란 뜻으로 하나님께서 전쟁터에서 우리의 승리가 되심을 알려주십니다. 오늘 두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우리가 어려움과 또 고난에 닥쳤을 때 인간적으로 해결할 것이 다가 아니라 문제를 하나님께 들고 올라가 어떻게 해결해 주실 것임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탓, 상황 탓을 하지 말고 문제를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하게 해결해 주셔야 함을 믿어야 합니다.
이제 EBF 여러분들은 여름 방학입니다. 방학 동안 다른 공부도 중요하지만 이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사랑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또 소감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 EBF 친구들도 항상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